안녕하세요. 갤럭시 A 시리즈는 출시되면서부터 공짜폰으로 구매가 가능한 삼성전자의 대표 모델입니다. 최근에 출시되는 갤럭시 A 시리즈의 경우 공짜로 구매가 가능한 모델이 거의 대부분이지만 구매 조건에 따라 조금씩 달라 최종적으로 구매를 할 때 공짜가 안 되는 경우들도 종종 확인이 되는데요. 출시되는 출고가나 스펙에 조금씩 차이가 있고 요금제가 3만원대부터 8만원대까지 있다 보니 요금제에 따라서 다소 차이가 있는 곳들도 있습니다. 최저가 요금제부터 공짜로 구매가 가능한 곳이 있다면 더없이 좋은 조건이 될 텐데요. 네이버 카페 가심비몰에서는 최저가 요금제 3만원대부터 공짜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더 인기가 많을 텐데요. 가성비를 따져서 스마트폰을 구매하시는 분들이나 자녀들의 주니어폰으로 또는 부모님들 효도폰으로 상당히 인기가 높은 모델입니다. 갤럭시 A32 도대체 뭐가 그렇게 좋길래 인기가 이렇게 많은지 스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4인치 디스플레이에 무게는 186g으로 적당한 무게의 스마트폰입니다. 64기가 내장 메모리에 4기가 램이 탑재된 모델로 5000mAh 고용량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기존 저렴한 스마트폰에서는 볼 수 없는 최고의 스펙이라 볼 수 있으며 갤럭시 A32 색상은 바이올렛, 블랙, 화이트로 총 3가지 색상이 출시된 모델입니다. 갤럭시 A32 카메라 스펙은 전면 2000만 화소, 후면 6400만 메인, 800만 초광각, 500만 접사, 500만 화소 심도 구성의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더 좋은 이유는 바로 LTE 모델이라는 점인데요. 최근에는 5G 스마트폰 위주로 출시가 되어 월이용료가 부담스러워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LTE 스마트폰이 출시가 되고 저렴한 출고가로 출시가 되어 아마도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최저가 요금제부터 0원 공짜로 구매가 가능하여 어린 연령대의 자녀부터 연세가 많으신 부모님까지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시대에 매월 지출되는 통신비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모델입니다. 대부분 요금제별로 차등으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최저가 요금제를 사용할 시에는 조금이라도 기기값의 비용을 지불을 해야 하는 곳이 많은데 가심비몰은 공짜로 구매가 가능하여 더 인기가 많은 모델입니다. 스마트폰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은 분들, 월 이용료 부담에서 벗어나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